안녕하세요, 코비진스입니다. 오늘은 운동화 리뷰가 아닌 워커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예전부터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었던 그런 제품인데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팀버랜드 육 인치 워커입니다. 바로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천십팔 년 가을 겨울 신상으로 발매가 되었고 그루핏에서 오랜만에 제품을 제공받아서 리뷰를 하게 되었네요. 자, 그럼 팀버랜드 육 인치의 매력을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팀버랜드 음, 육 인치의 박스입니다. 상당히 크죠? 육 인치 프리미엄, 음, 그리고 워터프루프라고 적어져 있죠. 아마도 방수가 되는 그런 가죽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품을 볼까요? 짠! 전형적인 워커의 디자인이죠. 최근에 아주 가벼운 그런 운동화들만 리뷰하다가 어, 워커를 들고 있으니까 팔이 좀 아프네요. <laughs> 팔이 아플 정도로 무게감이 있습니다. 워커는 어쩔 수가 없죠. 그리고 전체적인 재질이 제가 이렇게 들고만 있어도 냄새가 날 정도의 아주 제대로 된 가죽입니다. 눈이나 비 올 때 막 신어도 되겠죠. 아, 근데 어쨌든 가죽 이 질감이 너무나 좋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천구백칠십삼이라는 숫자가 쓰여 있습니다. 어, 사십오 년 된 그런 제품인데 이렇게, 어, 펜던트로도, 어, 이렇게 있네요. 이는 일반적인 워커보다는 조금 얇은 편입니다. 어, 제품의 입구 부분은 이렇게 검정색 가죽이 덧대어져 있는데, 어, 안쪽을 좀 더 볼까요? 비교하는 동안에도 가죽 냄새가 너무 진하게 나서 좋습니다. 어, 혀의 상단 부분에는 또 아까 사십오 주년이라고 이렇게 음각으로, 어, 멋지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혀의 두께는, 어, 되게 얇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어, 되게 유연합니다. 안감도 가죽이에요. 안감도 가죽으로 되게 잘 마감을 꼼꼼하게 해놨습니다. 어, 진짜, 어, 정말 괜찮네요. 퀄리티가 정말 잘 만들었고, 어, 안쪽에는 뭐 팀버랜드 로고와 이것저것 뭐 있는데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이렇게 대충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outsole은 역시 전형적인 워커의 어, 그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워커 outsole은 다 이렇게 생겼죠. 디자인에서 어떤 특별한 점은 없고, 그리고 앞코 모양은 뭐 아주 일반적인 워커와 크게 다를 건 없죠. 깔끔하고 동글동글한 그런 어, 워커의 교과서적인 그런 모-, 모습입니다. 뒤쪽도, 뒤쪽의 실루엣도 특별한 건 없고요. 어, 아무튼 이 제품 제가 한번 발을 넣어보고 어떤 느낌인지 또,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처음 하는 워커 리뷰라 좀 어렵네요. <laughs> 여러분들 좀 감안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바로 시작해보죠. 이런 워커는 고등학교 때 이후로 제가 처음인 것 같아서 아직 적응이 안 되고 있는 중이고요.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는 실루엣도 매우 어색합니다. 근데 한쪽은 일단 끈을, 어, 일반적으로 묶은 상태고, 이쪽은 그냥 터프하게, 어, 끈 거의 안 매고 그냥 발만 쓱 집어넣은 상태로 그냥 놔뒀습니다. 한번 일어서 볼까요? 아. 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발이 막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네요. 다행히. 어, 최근에 신었던 뭐 워커는 아니지만 닥터마틴의 몇 가지 제품을 제가 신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보다는 신발을 신었을 때 발에 전해지는 그런 느낌은 팀버랜드 육 인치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주 인상적인 게 굽이 엄청나게 높아요. 굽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 제가 최근에 리뷰했던 몇 가지 운동화들도 굽이 좀 높다고 그랬었는데, 어, 운동화의 특성상 막상 착용을 하면 살짝 눌리는 그런 감이 있잖아요. 근데 워커는 그런 거 전혀 없죠. 겉에서 보이는 중창이 그대로 굽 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신었을 때 실루엣을 보겠습니다. 와우, 이런 느낌이네요. 워커 괜찮네요. 이거 올 겨울에 한번 신어봐야 되겠습니다. 어, 와우, 팀버랜드 육 인치. 너무 마음에 드는 게 가죽 소재, 어, 그리고 컬러, 음, 그리고 워커 치고는 편안한 착용감, 착화감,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실루엣이라든가, 어, 그런 거는 제가 워커를 많이, 어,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쁜 건지 어떤 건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음, 아무튼 팀버랜드, 어, 육 인치 프리미엄 워터프루프, 어, 시착은 여기서 끝입니다.
자, 팀버랜드 육 인치 프리미엄이라는 제품, 어, 자세히 둘러보고 신어보기까지 했는데요. 어, 팀버랜드 하면 사실 매니아층이 아주 두터운 그런 브랜드로 유명하죠. 어, 다른 말보다는 지금 계절에 정말 신기 좋은 신발 중에 하나다 어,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신상이고 세 가지 컬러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면, 어, 끌리는 걸로 구매를 하시면 되겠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코비진스였습니다. 안녕! 아.